임신한 상태에서 아예 숨을 쉴 수가 없는 상황이 오고, 그래서 119를 다시 불러서 대학병원에 수송이 되고, 중증 천식을 임신한 상태로 판정을 받고, 그 상태에서 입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알 수 없는 피부 발진이 나고, 갑자기 심장통이 생기고, 갑자기 걸음을 걸을 수 없게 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아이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어렵게 어렵게 유지하면서 임신기간 10달 내내 거의 병원에서 살다시피 하면서 겨우 지켜서 아이를 출산을 했죠. 아이는 출산을 했는데 병원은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중간중간 숨을 못 쉬니까 또 이제 급하게 119로 실려서 병원에 실려가서 또 입원하고 있고, 그러면 어린 아이는 집에 있는데 저는 병원에 가 있고 집에 있는 아이도 또 아파. 그러면 남편은 병원에 와서 저도 간호해야 되지만 집에 있는 아픈 아이도 데리고 병원을 다녀야 되고, 그 아이가 또 같이 아파서 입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온 가족이 이제 동원이 돼야 되는 거죠. 내가 그냥 뭔가 건강관리를 잘못해서, 내가 뭔가 잘못 아파서 아이도 아픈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병원 생활에 집중하면서 언젠간 좋아지겠지 하면서 병원 생활을 해온 게 지금까지인 거예요. 아침에 멀쩡하게 인사하고 어린이집 갔다가 왔는데 집에 오니까 엄마가 없어요. 병원에 실려간 거죠. 그러니까 아이는 갑자기 엄마가 자꾸 사라지고 가끔 또 아빠랑 엄마랑 또 이렇게 싸우고, 7살쯤인가? 병원에서 아, 천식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고, 요대로 유지 잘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그 말 한마디가. 아, 요렇게 관리만 잘하면 이제 아이가 더 이상 숨찰 일이 없다고 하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너무 고맙고 잘 버텨준 아이가. 근데 그게 길게 가지 않더라고요. 얼마 안 있어서 폐기능이 안 좋다라는, 그러니까 검사 자체를 안 해봐서 몰랐던 폐기능이 낮다는 거를 알게 됐고, 우연한 기회에. 그래서 관리를 더 못 해줬다라는 죄책감이 더 많이 시달렸고, 지금도 그 폐기능을 어떻게든 떨어지지 않게 관리해줘야 된다라는 그 강박에 아빠랑 저는 굉장히, 그 강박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아빠가 운동을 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아이를 아침 저녁으로 정말 정말 열심히 운동시키거든요. 아빠가 붙들고. 그래서 지금 그나마 아이가 걸어 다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뛸 수 있고 이 정도는 되지 않나 싶은데 병원 가면 늘 이 아이 조심해야 되는 아이예요. 아시죠, 어머니? 이 얘기를 들어야 되고, 불과 뭐 지난달에 갔을 때도 요즘 같은 시기에 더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알죠. <laughs> 이러고 와야 되는 거죠. 아이가 그래요. 엄마, 나는 왜 이렇게 달리기를 못하냐고. 아빠 특훈을 받았는데도 자기가 꼴찌고, 그리고 조금만 뛰어도 다른 애들보다 땀이 너무 많이 나서, 그러니까 힘이 드니까 이제 땀도 많이 나겠죠. 그러니까 땀이 많이 나니까 아이들이 놀린다는 거예요. 물에 빠졌냐고. 너 혼자 물에 빠졌냐고. 이제 저희 아이 학교에서는 서로 존댓말 쓰기를 하는데, 님 엄마가 이상한 거 써서 아프다면서요. 님 엄마 친엄마 맞아요? <laughs> 뭐 이런 이야기들을 들었다고 해요. 엄마가 무지해서 아프게 낳아준 것도 미안하고 아플 수밖에 없는 상황에 노출시킨 것도 미안한데, 그게 아이들로부터 아이가 따돌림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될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아이가 그 얘기를 하면서 우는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일이 워낙에 출장도 많고 뭐 이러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많이 딸리고 치료하면서 병행한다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한번 이제 호흡 발작이나 기침 발작 뭐 이런 것들이 쓰러지고 나면 이제 그래도 회사에서는 배려를 해줘서 뭐 한 병가 한 2주 쉬고 복귀 다시 하지 뭐. 복귀했는데 2달 만에 또 쓰러져요. 그러니까 한 달 휴식하고 돌아오지 뭐. 휴식하고 들어왔는데 한 달 만에 이번 다시 쓰러져요. 그냥 좀 길게 쉬어. 2달 휴직하자. 저 이사님만 저렇게 회사를 들락날락 해도 된대. 뭐 이런 수군거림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사실 저 밑에 사람들 눈치라는 것도 있고 저를 이제 스카우트 하셨던 분들도 배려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만두겠습니다라고 이제 하고 돌아 나오면서 그날부터 다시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아, 끝났구나. 이제는 내가 정상적으로 복귀할 수가 없구나. 나는 사회생활이라는 걸 제대로 다시 시작할 수가 없겠구나.
내가 원하던 꿈에는 단 한 발자국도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겠구나. 2011년도에는 이제 그만두고 한 3년 정도의 그냥 치료만 하는 그런 시기를 가졌었는데, 그 시기에 저는 되게 생각을 안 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제가 정말 쓰레기 같았거든요. 밥만 먹는 쓰레기. 내가 이렇게 쓰레기가 되려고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했을까? 그렇게 밤낮 없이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을까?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을까? 그렇게 열심히 활동을 했을까? 정말 제대로 구겨져서 버려졌구나 라는 생각이 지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지금도 그 생각에서 많이 벗어나려고는 하지만 힘들어요. 저의 일상이 정상화되지 못한다라는 그 무력감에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딸 보면서 아, 내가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 <laughs> 마음 다지느라고 굉장히 애써요. 애쓰고 있어요. 저도 꿈이 있었어요. 결혼을 하면서는 예쁜 아이를 낳아서, 아이 둘을 낳아서 그 친구들이 어느 정도 크고 나면 대학원에 다시 진학을 해서 박사과정을 마저 밟고 교단에 쓸 수 있겠구나. 그런 것들이 매일 생명 유지에 집중하는 사람에게 허용된 꿈일까? 꿈이란 걸 꿀 수 없게 된 거예요. 당면한 내 하루를 살아내는 게 가장 힘든 일이 돼버렸으니까요. 그 하루를 버텨가는 것이 목표일 수밖에 없는 사람한테 꿈이라는 것이, 미래라는 것이 과연 존재할까라는 생각을 해요. 사실 두려워요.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갑자기 죽어버릴까 봐. 미래에 대한 꿈을 꿀 수 있는 거라곤 치료가 잘 돼서 그 죽고 싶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면 그 정도의 꿈? 그것조차도 저한테는 사치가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다만 제 꿈은 이렇게 잃어버렸더라도 그래도 마지막까지 끈을 놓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는 제 아이는 꿈을 꿨으면 좋겠다.
라는 거고요. 오늘 유주가 몸이 좋지 않아서 학교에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놓으면 이제 담임 선생님하고 얘기는 해놨으니까 이제 안 가도 되긴 하지만 저희는 이제 어쨌든 결석 처리가 되죠. 출석 인정이라든가 이런 게 잘 협조가 되지는 않아요. 환경부나 이런 쪽에서 교육부를 통해서 뭐 출석 인정 제도를 이제 뭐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제도를 마련해 주겠다, 혹은 뭐 공문을 보내주겠다라고 했지만 이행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피해자가 결석으로, 조퇴로, 지각으로 그냥 처리하고 양해받는 정도로 이제 생활하고 있는 거죠. 저희 딸아이는 폐질환 3단계로 해서 이제 천식과 폐질환 3단계를 받은 거고, 저 같은 경우는 공식적으로 천식과 기관지 확장증 해서 구제급여와 구제계정으로 이제 인정을 받은 거지만, 병원에 지금도 저는 치료를 해요. 치료를 하지만 그것과 관련한 것만 주겠다라는 기조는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병원비가 다 지원이 된다던가 혹은 뭐 생활비가 지급이 된다던가 이런 건 전혀 없는 상황인 거죠. 신약을 쓰고 있어요. 근데 신약이 주사제가 우리가 이렇게 예방주사 맞듯이 그런 주사 한 대 맞는 주사비가 200만 원이에요. 한 대에. 그걸 이제 4주에 한 번씩 맞으면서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직접적인 치료비이기 때문에 환경부에서 지원은 해주세요. 해주는데 접수를 하면 2달, 3달 있다가 결정이 나서 지급이 되고 하니까 항상 저희는 치료비로 한 1,000만 원 이상이 먼저 저희가 이제 지급을 해야 되니까 그 정도의 재정적 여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되는 거죠. 재정적으로 굉장히 피폐하죠.